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주입니다. 자, 우리기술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투자 경고를 달게 됐다, 그죠? 그로 인해서 투매수 물량들이 좀 발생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리 주주님들 그렇게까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지금 투자 경고에 대한 지정사항을 보시면은 뭐 세력들이 들어왔다 이런 게 아니라 진짜로 그냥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니네 조심해라 이런 식이거든요. 자, 이거 한번 같이 보시면, 자, 지정사유가 이전에 투경 받았을 때 기억나십니까? 뭐 상위 매수세 10개 계좌가 뭐 며칠 이상 지금 들어온 것으로 보인다. 야, 이거 세력들 아니냐, 니네 조심해라, 이런 식으로 주의를 다는 건데 지금 투자 경고에 대해서는 그런 얘기가 없고 그냥 너무 잘 올랐다, 그러니까 니네 조심해라, 요 정도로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투자 경고 이후의 움직임 좀 중요하겠죠. 해제 요건에 대해서 우리 주주님들 지금은 신경 쓰실 필요 없어요. 지금 신경 쓰실 필요 없고 우리가 좀 봐야 되는 게 신용잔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자, 신용잔고를 우리가 좀 봤을 때 지금 신용잔고가 강하게 빠져나가고 있죠. 왜냐? 투자 경고를 받게 되면은 이 신용매매를 위한 증거금이 100%로 증가해요. 원래 우리 기술은 60% 정도였거든요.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이제 신용으로 땡겨오신 분들이 조금 계실 것 같은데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원래 60%였다라고 했을 때 내가 60%의 돈만 이 증권사에 집어넣어주는 거예요. 증권사에 집어넣어주면 주식을 하나 빌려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한 1.5배 레버리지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까지 매력적인 제안은 아니죠. 보통 <laughs> 이제 사람들이 레버리지 땡길 때 2배, 3배까지 땡기니까 뭐 30%짜리, 40%짜리 증거금은 많이 넣는 편인데 60%짜리는 그렇게 많이 안 넣는다고요. 근데 60%가 약간 매력적이다라고 한다면 조금 안정적이겠죠. 그죠? 왜 안정적이냐? 만약에 우리 주주분들께서 20%짜리 증거금이 들어갔어요. 그러면 주가가 한 15% 이렇게 빠지면은 이 증거금을 유지하지 못한 걸로 판단이 되기 때문에 반대 매매가 쏟아집니다. 내가 그냥 자고 일어났는데 갑자기 내 주식이 다 팔려버린 거예요. 그냥 증권사에서 이거 다 던져버리거든요. 야, 네 증거금 지금 없어졌다. 야, 이거 주식 다 팔아서 이거 내가 알아서 갚을게. 이런 식으로 반대 매매를 터뜨려 버린단 말이에요. 근데 60%짜리는 이런 식으로 내려박는 거 아닌 이상 그런 일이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많이 쌓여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제 100%가 됐기 때문에 신용을 쓸 필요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매도세가 나오면서 매도세만 잡히게 되면서 좀 강하게 하락이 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는데, 보통 세력들이 들어왔다라고 했을 때 이 투자 경고를 받는다면 이 신용 매물을 털어먹기 위해서 들어올 경우가 많습니다. 왜? 내가 조금만 겁줘도 이 신용 매물 쫙 빠져나가거든요. 그럼 내가 정말 싸게 쉽게 매집을 할 수 있는 거고, 이 매집한 물량을 들고 다시 한번 들어올리고 뭐 설거지를 하든가 이런 식으로 좀 움직일 가능성이 높겠죠. 근데 우리 기술에 대해서는 지금 투자 경고를 받은 사항을 봤을 때 그냥 너무 잘 올랐으니까 뭐 세력들이 없다라고 우리가 판단하기 어렵지만 그래도 지금 안정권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좀 기대할 수 있는 부분 뭐예요? 여기서 신용 물량 떨어지는 거 돈 많은 놈들, 주포들이 주워놓고 다시 한번 강하게 쏘아 올리는 움직임들이 조금 기대가 된다. 그죠? 이렇게 쏘아 올렸을 때 뭐가 기대가 된다? 매매 정지. 매매 정지까지 쏘아 올리는 흐름들이 조금 기대가 되고 현재 이런 상황들이 정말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두 가지 정도 기대를 좀 걸 수 있겠습니다. 뭐냐? 투경 해제 이후로 다시 한번 쏘아 올리는 작년에 좀 많이 보였던 그런 그림들, 그리고 현재 많이 보이고 있는 매매 정지까지 쏘아 올리는 그림들. 자, 지금 로봇 섹터가 지금 미쳐 날뛰고 있죠. 휴림 로봇 같은 경우 오늘도 매매 정지를 먹었는데 보이시죠, 여기? 이때 매매 정지 먹고 다시 한번 쏘아 올리고 다시 매매 정지 먹고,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그런 경우의 수는 원익홀딩스에서 좀 보였었습니다. 자, 이때 보시면 투경 달고 나서 투경 해지 나오면서 약간의 하락이 나왔거든요. 그 다음에 매집해놓고 투경 달고 나서 약간 매도세 나오고 나서 이 투경을 아슬아슬하게 연장을 시켰어요. 여기 보이시죠? 아슬아슬하게 연장시켜 놓고 투경 해제되자마자 다시 한번 쏴올리면서 투경 받고 투자 위험까지 단 이런 패턴들이 지금 좀 기대가 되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지금 당장 매도할 타이밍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렇다면 우리가 앞으로 좀 어떻게 움직이게 되느냐, 좀 실시간으로 접근하실 필요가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뭐 수급적인 상황이나 거래량이나 이런 것들을 우리 주주분께서 너무 자세히 보실 필요는 없겠지만 급등과 급락의 반복이 좀 일어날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할지, 내려박을 때는 우리가 이 하락이 진짜 하락인지 아니면 매집을 위한 하락인지 이런 것들을 체크할 필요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솔직히 우리 주주분들께서 생업 이어나가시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접근하시기가 힘들죠. 그렇기 때문에 운영하고 있는 게 제가 정보방 통해서 혹은 문자 통해서 우리 주주분들과 소통하면서 함께 투자 이어나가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내가 좀 힘들다, 내가 어떻게 움직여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신 분들 계시다면 정보방 입장하셔서 혹은 문자 통해서 오늘은 어떻게 움직일지, 매수를 할지 매도를 할지에 대한 관점들 좀 공유 받으시면서 투자 잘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보방 통해서는 제가 보통 이런 식으로 정보 종목에 대한 브리핑 좀 진행을 해드리고, 문자 통해서 혹은 정보방 통해서 오늘은 매수하자, 오늘은 매도하자 모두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요때가 이제 11월 11일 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뭐 어쩌고저쩌고 말 많죠, 어쩌고저쩌고 말 많지만 결국 이 원전 쪽은 갈 수밖에 없다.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홀딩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런 관점들 전체적인 부분에서 한번 제시를 해드리고 매일매일 매수하자 매도하자 모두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자, 지금 혼자서 투자가 좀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 정보방 입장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입장 방법 같은 경우 여기 제 개인 전화번호 7593-3753번으로 뭐 우리 아니면 뭐 입장 아니면 뭐 문자 이런 식으로 보내주시면 제가 알아볼 수만 있게만 보내주시면 바로바로 링크 혹은 문자 전달해 드릴 거고, 링크 같은 경우 이렇게 제가 바로 전달을 해드립니다. 확인되자마자 전달해 드리니까 링크 클릭하시면 무료로 바로 입장 가능하시고, 입장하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면서 투자 잘 이어나가시기 바랍니다. 지금 무료로 운영하는 만큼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랑 댓글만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우리 주점들과 조금 함께하고 있는 게 있는데, 요거 유튜브 센터 구독자 전용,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 전용으로 자료집을 좀 나눠드리고 있어요. 2026년 유망 섹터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접근할지에 대한 분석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호랑이극장 채널 구독자분들을 위한 선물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026년에 왜 시장이 지금 우상향을 할 수밖에 없는지, 이 랠리가 왜 이어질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분석들과 우리가 어떤 섹터들을 좀 집어가야 되는지에 대한 추천, 이런 것들을 좀 준비를 해놨는데, 일단 뭐 반도체, 로봇, 제약바이오, 자동차 자율주행 요 네 개는 무조건 잡아가야겠죠. 그리고 방산조선, 우주항공 쪽도 현재 폭등 나오고 있고, 전력설비, 우리기술 마찬가지죠. 현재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거. 그리고 지방선거 정치 테마 같은 경우 변동폭이 가장 크겠죠. 변동폭이 가장 크기 때문에 우리가 제대로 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았을 때 확실한 수익을 볼 수 있다. 가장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지금 섹터에 대해서 조금 추천주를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요 종목 이제 반도체 관련주인데 바닥을 기고 있는데 현재 매집봉 터트려주면서 상승을 위한 준비 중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차 예상 수익 구간이 60%에서 90% 정도를 보고 있고, 반도체 원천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지금 액추에이터까지 건드리고 있는 만큼 강한 상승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다음은 로봇주인데 얘도 마찬가지 바닥을 기고 있는 와중에 매집봉 터트려주면서 이평선을 다 정배열로 돌려 세워놨단 말이에요. 지금 당장 폭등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종목, 얘는 이제 80%에서 110% 정도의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제약바이오인데 얘도 마찬가지 바닥 기는 와중에 추세 돌려 세웠더니 얘네가 바로 우상향, 바닥 기는 와중에 추세를 돌려 세우더니 바로 우상향을 만들어가고 있거든요. 얘 같은 경우 FDA에 대한 승인, 그리고 GLP-1이라는 지금 바이오에서 가장 핫한 재료를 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큰 상승 나왔을 때 이전 매물대를 돌파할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50%에서 100% 정도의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보고 있고, <clears throat> 자, 마지막 자율주행인데 얘도 마찬가지 바닥을 기고 있던 와중에 추세 돌려 세웠고 이 삼각 수렴의 끝자락에서 한번 터져 나왔단 말이에요. 하지만 터져 나오는 중에 이 상승 매집봉을 튀어줬고 이 매집 중에 상승형 매집 패턴을 보여줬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조정폭이 한번 깊게 나오고 나서 큰 상승을 만들어갈 수밖에 없다. 반등의 폭이 엄청나게 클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 30%에서 50% 정도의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 섹터에 대해서 발굴될 때마다 추천주 발굴될 때마다 우리 주주분들께 조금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이 추천주 한번 접근해보고 싶다, 이 자료집 받아가서 함께 투자 이어나가고 싶다 하신 분들 마찬가지 제 개인 전화번호 몇 번 7593-3753번으로 이제 폭등 나올 것들이니까 폭등 폭등이라고 문자 한 통 딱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우리 주주분들 지금 뭐 우리기술 약간 하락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좀 많이 불안하실 것 같은데 전혀 불안하실 필요 없다는 거, 우리가 충분히 대응 가능한 점이라는 거 좀 알아가셨으면 좋겠고, 이런 부분에 대한 브리핑 지속적으로 드릴 테니까 수익 많이 올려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한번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